캐서린입니다. 오늘은 저번 얼음 마법사의 기초편에서 다 알려드리지 못했던 얼음 마법사의 장비와 스탯, 그리고 제가 자주 사용하는 스킬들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기입니다. 오른손엔 데미지를 올려주는 대신 소비 에프피를 증가시키는 루사트 지팡이 십 강, 왼손은 한손 지팡이만 사용하는 컨셉이므로 아무것도 착용하지 않았습니다. 장비는 룩으로 보나 성능으로 보나 얼음 마법사와 궁합이 정말 좋은 눈마녀 세트, 통칭 라니 세트를 착용하고 있으며 손목 장비는 레날라 세트의 여왕 팔찌가 제일 잘 어울려서 사용 중입니다. 라니 세트를 얻는 방법은 우측 상단 링크 혹은 하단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탈리스만은 봉투검, 라다곤의 초상, 마술사구 탈리스만과 덩어리 탈리스만을 착용 중이며 저는 없어서 착용하지 못했지만 마력 전가를 가지고 계신 분은 라다곤 대신 착용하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다음은 스탯 분배입니다. 생명력은 다들 아시다시피 컨셉상 찍지 않고 지력은 구십구, 정신력은 현재 팔십이며 구십구를 목표로 찍고 있습니다. 지구력은 효율 좋은 오십까지 찍었고 근력은 루사트 지팡이를 착용하기 위해 십까지만 찍었습니다. 나머지 기량, 신앙, 그리고 신비는 찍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킬입니다. 얼음 마법사의 스킬은 쓸만한 종류가 많지 않아 어느정도 타협을 하셔야 합니다. 먼저 얼음 주문 삼 대장인 희석의 얼음덩어리, 아두라의 달의 검, 라니의 암월을 착용했고 장거리 sniping을 위해 로레타의 대궁 혹은 묘기를 들고 타격 속성 약점을 공략하기 위해 암석탄을 들어줬으며 마지막 스킬은 스트리밍 때는 사용하지 않았지만 마술의 땅까지 추가해보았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제가 사용하는 얼음 마법사의 장비 세팅과 스탯 그리고 스킬까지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성능도 준수하고 룩도 예쁜 얼음 마법사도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엔딩!